자, 퀄 3회 확률과 통계 과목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뭐 어렵지는 않고요. 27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27번. 자, 어느 동아리에는 1학년 학생이 1명, 1학년이 1명, 2학년이 2명, 3학년이 3명이 있다. 동아리 과제 발표 시간에 이 6명이 모두 발표하도록 발표 순서를 정한다. 모든 3학년 학생이 1학년 학생보다 먼저 발표하거나, 첫 번째, 모든 3학년이 먼저 배열되고 1학년이 후에 발표하게 되는 경우. 두 번째, 2학년 애들이 이웃하여 발표. 이렇게 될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1번의 경우의 수와 2번의 경우의 수의 합집합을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는데, 자, 1번 경우의 수부터 먼저 구해볼까요? 1번 경우의 수 먼저 구해보면은 3학년이 1학년보다 먼저 발표를 하겠다. 그러면 1학년과 3학년이 발표하게 될 순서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총 6자리가 있는데 이 6자리 중에서 4자리를 뽑아. 4자리를 뽑아서 일렬로 나열해보자. 6자리 중에 4자리를 뽑았어. 하나, 둘, 셋, 4자리 뽑았습니다. 이렇게 뽑고 나면은 1학년이 발표할 자리는 결정이 되죠. 자, 그래서 남은 3학년이 발표할 경우의 수 곱하기 3팩토리얼. 이렇게 해서 1학년과 3학년의 위치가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학년이 발표할 순서를 정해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2학년끼리 이웃하겠다. 그럼 2학년을 한 덩이로 본 다음에 총 5덩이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뭐? 5팩토리얼 곱하기, 그 다음에 2학년 학생들끼리 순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2팩토리얼 곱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 자, 계산 좀 해볼까? 6, 3은 15, 15 곱하기 6 곱하기 2니까 90 곱하기 2, 180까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경우의 수는 5팩토리얼이 몇이야? 5팩토리얼 120이죠? 120에다가 2 곱하니까 240까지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지금 여기서 1번하고 2번은 구했고요. 여기서 뭐를 빼줘야 돼? 1번과 2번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요거만 계산해주면 되겠다. 1번과 2번이 동시에 일어난다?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 2학년 두 친구를 한 덩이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섯 덩어리가 있다. 다섯 덩어리 중에서 1학년과 3학년이 발표하게 되는 자리를 뽑아주겠다. 몇 가지? 5개 중에 4개를 뽑아주시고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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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았다고 해봐. 그러면 이 네 자리 중에서 1학년은 여기로 확정이 될 거고요. 3학년이 발표할 자리에 3학년의 순서를 정해주시면 곱하기 3 factorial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에 2학년이 발표를 하게 될 건데 그 덩어리 속에서 발표할 순서를 정해줘야 될 거 아니야? 2 factorial 곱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얘는 5 곱하기 6 곱하기 2를 해서 답은 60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지금 1번과 2번을 더해준 420에서 뭐를 빼주자? 60을 빼줘서 답은 360까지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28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28번 문제는 0, 1, 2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6개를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선택한 후 일렬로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모든 6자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선택한다. 그리고 0, 1, 2 중에 각각의 수는 적어도 한 번씩 선택하겠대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선택한 자연수의 1의 자릿수와 10의 자릿수의 합이 3 이상이고 1의 자릿수와 100의 자릿수의 합이 홀수일 확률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먼저 박스에 나와 있는 이 말을 만족시키는 경우가 전체 경우의 수가 되겠죠. 어떤 경우야? 0, 1, 2를 각각 적어도 한 번씩 사용한다라는 게 전체 경우가 되겠죠. 그럼 먼저 전체 경우부터 구해볼까요? 전체 경우의 수는, 자, 먼저 6자리면은 뭐야? 4자리 2자리니까 10만 자리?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시작해서 여섯 번째 자리에 0은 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 곱하기 나머지 자리에 세 가지의 수가 모두 다 올 수 있죠. 그래서 3의 5제곱. 여기서 어떤 경우를 제외해주면 되는 거야? 지금 이 경우는요, 0, 1, 2를 가지고 그냥 만들 수 있는 6자리 수의 전체 경우의 수예요. 그럼 여기에서 뭐를 빼주겠다? 0과 1만 이용해서 6자리 만든 거 더하기 0과 2를 이용해서 6자리 만든 거, 그리고 더하기 1과 2를 가지고 6자리를 만든 경우의 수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0과 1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자, 여섯 번째 자리 수에 0이 올 수 없기 때문에, 자, 첫 번째 자리는 1로 고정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자리에는 모두 다 두 가지씩 올 수 있기 때문에 2의 5제곱. 얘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2의 5제곱. 1과 2를 가지고 만드는 방법은 6자리 모두 1과 2 다 들어갈 수 있으니까 2의 6제곱 이렇게 될 건데요. 지금 여기에는 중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중복되는 경우가 있냐? 자, 여기에는 1로만 이루어져 있는 수가 있어요. 1, 1, 1, 1, 1, 1 이런 거. 근데 여기에도 1, 1, 1, 1, 1, 1이 있죠. 마찬가지로 여기에 2, 2, 2, 2, 2, 2가 있고요. 여기에도 2로만 이루어져 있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경우를 어떻게?
빼주시면 되겠다. 중복된 경우를 빼주셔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전체 경우의 수는 2 곱하기 243에서 뭐를 뺀다? 32, 32, 64, 128, 126. 126을 빼주시면은 486에서 126 빼니까 360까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전체 경우의 수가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360분의, 자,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자연수의 1의 자릿수와 10의 자릿수의 합이 3 이상이다. 자, 그러면은 10의 자리랑 1의 자리를 가지고 케이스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10의 자리가 뭐가 오고요? 2가 오고 1의 자리가 1인 경우. 지금 합이 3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합이 3인 거. 그 다음에 1과 2가 되는 경우 합이 3. 2와 2가 되는 경우 합이 3보다 커졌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 있는데 이 상황에서 또 무슨 일이 벌어져야 되냐면 1의 자릿수랑 100의 자릿수의 합이 홀수가 돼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100의 자릿수가, 자, 1의 자릿수가 1이니까 이거 2, 1 구조일 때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뭐? 2와 0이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긴 1의 자릿수가 뭐니까 2니까 여긴 1밖에 못 옵니다. 100의 자리에. 그 다음 여기 1의 자리 2가 왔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는 여기 1밖에 안 되겠죠? 이렇게 경우의 수를 나눌 수 있겠다. 자, 각각에 대한 경우의 수를 세볼게요. 먼저 10의 자리가 2고 1의 자리가 1이고 100의 자리가 2로 고정이 됐습니다. 이거에 대한 경우의 수 앞에 세 자리만 메꿔주시면 되겠죠. 앞에 세 자리 메꿔주는 경우의 수 어떻게 될까? 응? 이거 어떻게 될까? 2, 1, 2 가지고 배열을 하니까 여기에서는 100의 자리에, 여섯 번째 자리에 두 가지 1 또는 2가 올 수 있고요. 곱하기 3의 제곱 이렇게 되는데 선생님 왜 이거 괄호를 쳤을까? 만약에 여기 지금 여섯 번째 자리는 무조건 1 또는 2가 옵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여기 두 자리에 다섯 번째 자리랑 네 번째 자리에 0이 적어도 한 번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지금 이런 상황을 만족시킬 수 있겠죠. 모든 수가 적어도 한 번씩은 사용돼야 한다라는 말이. 그래서 여기서 제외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 두 자리를 만들 때 1과 2를 가지고만 만드는 경우의 수 뭐? 2의 제곱까지만큼.
자, 요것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것도 여섯 번째 자리, 다섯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거는 100의 자, 여섯 번째 자리에 두 가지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3의 제곱 이렇게 하면 끝나요. 왜? 왜? 이미 10의 자리, 1의 자리, 100의 자리 만들 때 하나씩 다 썼지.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 빼줄 게 없다. 자, 이거 경우의 수 써줄까? 9에서 4 빼니까 5, 5, 20. 얘 18 이렇게 돼요. 이거 경우에서 어떻게 될까? 얘랑 같지 않을까? 뭐만 고려하면 되는 거야? 여섯 번째 자리, 다섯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를 구성할 때 0이 한 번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적어도 한 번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얘랑 같은 경우의 수가 나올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10가지 나오겠다. 그럼 이거 총 몇 가지니? 48가지 나오겠죠? 자, 전체 360개 중에서 48개의 확률 뭐가 되겠다? 360분의 48이 될 거고요. 12로 나눠주시면은 24로 나눌 수 있나? 24로 나누면 15분의 2가 되겠다라는 것까지 구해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답은 1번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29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이산확률 변수 x랑 y가 가지는 값은 10 이하의 모든 자연수이고 10 이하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런 식을 만족시킨다. 지금 확률 변수 x랑 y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x랑 y는 10 이하의 모든 자연수로 이루어져 있대요. 자, 지금 자연수 n에 대하여 x가 n일 확률과 y가 n일 확률을 더했더니 k가 됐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조건? X의 평균이 4고요. Y의 분산이 7이라고 나왔습니다. 이럴 때 VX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먼저 자, 이 식을 보면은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바로 쓸 수 있는 게 있어야 됩니다. 뭘까? 자, 이산확률 변수가 나왔을 때 마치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 삼각함수에서 그렇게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아도 알고 있는 공식이 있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 방정식 풀어주잖아. 그런 것처럼 지금 확통에서 지금 여기 이산확률 변수 파트가 나왔을 때 요 확률들을 다 더해주면은 n에다 1부터 10까지 더했을 때 y에 있어서도 n에 1부터 10까지 모두 다 더했을 때 그들의 합은 뭐가 된다? 확률의 합은 1이 된다라는 거. 그럼 지금 여기에서 시그마 n은 1부터 10까지 자, 이걸 계산해주면 뭐가 되겠다? 이걸 계산해주면은 이거에 대한 확률의 합 1, y에 대한 확률의 합 1 해서 2가 나온다라는 거 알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 친구는 몇이야? 얘가 K죠. 그럼 K가 10개 있으니까 10K가 됩니다. 좌변이. 10K가 2가 된다? 그럼 K는 몇이다? 5분의 1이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아, 얘가 5분의 1이구나. 이렇게 된다라는 거. 자, 그럼 여기서 이걸 알 때 EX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EX는 어떻게 되는 거지? EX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확률 변수에다가 확률을 곱해서 다 더하면 평균이 되죠. 자, 확률 변수 뭐가 되고요? K고요. 곱하기 뭐? P X는 K다. K다. 얘네들을 다 더했더니 몇이다? 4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왔어. 자, VY도 한번 써볼까? 자, VY라는 거는, 자, VY는 쓰면 뭐가 되겠어? 재평평제입니다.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게 되죠. 자, 그러면 이 뭐가 되는 거야? 시그마 K는 1부터 뭐까지? 10까지. 제곱의 평균 P, Y는 몇이다? Y는 K다. 여기에서 뭐를 빼는 거? 평균 제곱. 자, 이거 그냥 식으로 쓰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 곱하기 P, 뭐? Y는 K. 이거 빼는 거거든요. 이걸 빼는 거야. 얘를 뺐더니, 이거의 제곱을 뺐더니 몇이다? 7이 나왔다 이거예요. 어? 자, 근데 얘가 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얘가 몇인지. 자, PY는 K다. 여기에다 뭐를 넣어줄 수 있어? 5분의 1 마이너스 P, X는 K다를 넣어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넣어줬다라고 했을 때, 여기 부분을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5분의 1 K 마이너스 K 곱하기 K 곱하기 P X는 K 이렇게 표현됩니다.
얘는 5분의 1이 5분의 1 곱하기 시그마 k니까 1부터 10까지 더하면 55죠. 그래서 이거 11이 나올 거고요. 마이너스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p 다시 k 곱하기 px는 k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얘가 몇이야? 우리 구해놨, 지금 문제 조건으로 줬어요. x의 평균은 4다. 그럼 얘가 4입니다. 얘가 4니까 이건 결국에 뭐가 되겠다? 얘는 7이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면은 얘가 7이니까 얘가 7이니까 얘가 7이니까 거기에 제곱을 하면 49가 될 거고요. 49를 이항해 주시면은 뭐를 구할 수 있겠다? 얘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p y는 k, 얘가 몇이다? 7에다가 4, 4, 아, 7, 7에 49, 얘가 56이 되겠다라는 거. 야, 그럼 지금 여기에서 이거 또 한번 x에 대해서 한번 표현해볼까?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으니까? Vx 구하라고 했으니까 최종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x라는 확률 변수의 제곱의 평균, 그리고 이거 구해야 되는데 얘는 16이라는 거 이미 알아요. 위에서 2x가 4라는 거 줬으니까 우리 2x제곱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얘를 통해서 2x제곱을 구해볼 건데 크게 어렵지 않아요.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여기 이 y는 k다 해서 어떻게 바꿀 수 있어? 5분의 1 마이너스 px는 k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5분의 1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곱하기 px는 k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자, 5분의 1 곱하기 k제곱, k제곱 1부터 10까지 더하면 385가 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셔야 돼요. 385를 5로 나누니까 뭐가 되겠다? 77이 나오겠다라는 거. 77 마이너스 뭐? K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 px는 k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이거의 결과가 몇이라고? 56이라고. 77에서 뭐 빼면 56이 된다? 이게 21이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2x제곱이 21이 되는 거고요. 21에서 16 빼니까 답은 뭐가 되겠다? 5가 되겠다라는 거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모든 게 다 이 식만 사용하고 있어요. 이 식을 사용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뭐 평균을 구한다. 확률분포표에서 우리가 확률 변수랑 확률값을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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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한다. 어? 표가 나왔을 때 그건 계산 잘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연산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정의거든요.
시그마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 요게 평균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분산은 재평평제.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주겠다. 요 정도의 공식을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29번 마무리하고요. 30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30번. 자, 크기와 같은 정육면체 모양의 검은색 블록 4개, 흰색 블록 7개가 있다. 검은색 4개하고 흰색 블록 7개가 있다. 얘네들을 가지고 1열부터 4열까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남김없이 쌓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비어있는 열이 있을 수 있고 같은 색 블록끼리는 서로 구별하지 않는다. 가번 검은색 블록 위에는 적어도 하나의 블록을 쌓는다. 검은색이 있으면 위에 무조건 뭐가 와야 된다? 흰색이 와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검은색 위에 흰색이 2개 오든 3개 오든 상관이 없지만 검은색이 제일 위에 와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뭐 제일 위에 B 놓고 나서 위에 아무것도 없는 이런 상황은 나올 수 없다라는 거죠. 자, 나번 조건 볼게요. 나번 조건 보시면은 가장 아래 검은색 블록을 쌓는 열의 개수는 3개이다. 검은 블록이 4개의 열, 이런 열이 3개 있대요. 제일 아래 검은색이 있는 열이. 그러면 4개의 열 중에서 3개의 열은 무조건 검은색 들어갔으니까 3개의 열은 쌓아주는 거고 나머지 열은 아무것도 안 쌓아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열에 3개를 제일 아래 쌓고 나서 나머지 열에 검은색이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있죠. 제일 바닥에만 없으면 되는 거야. 두 번째 행부터 뭐 몇 번째 그 위에 있는 행에는 B가 들어갈 거, 검정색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럼 그렇게 생각했을 때 검은색이 들어가는 열이 자, 제일 아래 이제 검은색을 채워놓은 그 열에만 검은색을 넣는 경우, 그런 경우하고 네 개 열에 모두 적어도 한 개의 검은색의 블록이 들어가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 세 열에만 검정 블록이 들어간 경우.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있고요. 4열 중에서 4개의 열 중에서 3개의 열을 골랐고요. 제일 바닥에 이제 들어갈 검정색이 들어갈 3개의 열을 골랐고, 그 다음에 검정 블럭이 들어갈 한 열을 찾아줄 거예요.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뭐 예를 들어 여기에 들어갔다고 해봐. 곱하기 3개 중에 하나를 골라주겠습니다. 그러면 흰색 블럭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몇 군데? 1번 영역, 2번 영역, 3번 영역, 4번 영역, 5번 영역에 흰색 블럭이 들어갈 수 있겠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1번 더하기 2번 더하기 3번 더하기 4번 더하기 5번을 더하면 몇이다? 이게 몇이다? 흰색 7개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1번 영역과 3번 영역과 4번 영역에는 적어도 1개 이상의 블럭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OH 뭐가 된다? 7개 중에서 3개는 이미 써먹은 거니까 4개. OH4가 되겠다. OH4면요 8C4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몇이다? 4 곱하기 3 곱하기 8C4 4, 3, 2, 8, 7, 6, 6, 3, 2, 4, 2 10 뭐야 5까지 곱해야죠? 자, 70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 곱하기 70 840까지 나오겠다. 자, 두 번째 검정 블럭이 내열에 모두 검정 블럭이 들어가는 경우. 자, 그러면은 제일 밑에 칸에 가장 아래 행에 검은색 3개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무조건 흰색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 그러니까 여기 뭐 빈칸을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검은색 나머지 블럭이 여기 들어간 경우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럼 흰색 블럭을 넣을 수 있는 곳은 1번 영역, 2번 영역, 3번 영역, 4번 영역, 5번 영역 이렇게 될 건데요. 자, 그럼 먼저 이거 검은 블럭, 바닥에 검은 블럭 쌓는 친구들, 응? 이 세 열을 골라줘야 되니까 4C3.
그런 다음에 곱하기. 그 다음 뭐 해주면 될까? 얘는 무조건 여기로 결정된 거죠. 바닥이 안 오니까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여기에다가 뭐 곱해주면 되겠다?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가 몇이다? 얘가 7이다. 이거의 경우의 수를 곱해주면 되는데 여기서는 1번, 2번, 3번, 4번, 5번. 지금 여기 모든 곳에 흰 공이 적어도 하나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흰색 공이. 맞아요? 여기도 누군가를 쌓아야 뒤에 여기 위에다가 B를 놓을 거 아니야. 얘가 바닥으로 가면 안 되니까 5는 0이면 안 되겠지. 1, 2, 3, 4 영역은 B가 제일 윗칸에 오면 안 되니까 무조건 하나 들어가야 될 거고요. 하나씩 주고 나서 남은 두 개의 두 개만 배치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에 대한 경우의 수 OH2가 되겠다라는 거. OH는 몇이에요? 15개 되겠죠? 62가 될 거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경우의 수는 4 곱하기 15 하니까 60가지 경우가 나오겠다. 그래서 1번과 2번에 의해서 몇 개가 되겠다? 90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률과 통계 해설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